안녕하십니까. 연방타임즈 시사진단 십 부작 대구경북 통합신공항입니다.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시간 형평성 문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홍진규 논설주간님 나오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것 중에서 가덕도 공항과 비교를 해서 가덕도는 백 퍼센트 국비 지원의 예타도 면제다. 그런데 대구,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은 백 퍼센트 대구시가 책임을 진다. 뭐 이게 형평성에 맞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 새로 이제 대구시장을 맡으시는 우리 홍준표 어, 시장 당선자께서도 이번에 국비가 확보되지 않으면 힘들다. 그래서 특별법으로 추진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자, 이와 관련해서 우리 홍 의원님 좀 뭐 말씀을 좀 주시죠.
이거는 어, 어떻게 보느냐는 시각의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구 경북에 있는 우리 시도민이 보는 에, 형평성의 문제와 그 외 지역에 뭐 부산 경남이라든가 전국적인 어, 그런 입장에서 보는 형평성은 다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가덕도처럼 어, 예타도 면제하고 모든 것을 국가가 국비를 통해서 공항을 만들어 달라고 우리는 주장을 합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부산 경남이나 전국 상황으로 봤을 때 우리 국민들은 아, 무슨 소리냐.
네.
이 가덕도 공항은 국책 사업이고 그다음에 대구에서 하-, 추진하고 있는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은 군공항 이전 사업이지 않냐.
그렇죠. 네.
그, 그 지금 그런 시각입니다. 그럼 군공항 이전 사업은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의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고 있냐, 이런 시각이 예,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주장과 우리의 요구는 뭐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건 맞지만은 어, 이거는 법적인 문제가 따르기 때문에 면밀하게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봅니다.
네. 어, 우리 홍주간 말씀은 이 두 개는 엄연히 완전히 다른 사업이다. 그래서 같이 놓고 이야기하기 힘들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러면 대구공항 통합 이전 사업과 뭐 비슷한 다른 사업을 예를 든다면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지금, 에, 그 대구공항보다 보다 먼저 어, 이 군공항 이전이 거론된 데가 수원공항과 광주공항입니다.
네. 그렇죠. 네.
수원도 대구공항보다 훨씬 이전부터 어, 군공항을 이전시켜 달라는 주민들의 요구가 있었고, 광주공항도 어, 비행기 소음 때문에 어, 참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다, 옮겨달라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어, 군공항 이전 신청 순서로 보면은 에, 대구공항이 오히려 늦게 신청을 했죠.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문제는 대구공항을 어떻게 해달라 하는 거는 논리적으로 접근하면은 이게 맞질 않아요.
아, 네. 아, 네.
그러면 군공항 이전 사업을 지금 어, 어떻게 돼 있냐면은 기부대양여 방식으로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럼 차라리 광주나 수원처럼 이 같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이 지역에서는 군공항 이전 사업에 대해서 이걸 국비로 하는 것으로 바꿔야 돼, 법을.
네네. 네.
근데 이게 광주나 수원은 기부대양여 방식으로 그대로 하고 대구공항만 국비로 해달라고 요구한다는 거는 모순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번 기회에 군공항 이전 사업 자체를 국비로 하는 거로 법률을 개정하자.
네.
이렇게 가면은 타 지역에 호응을 받을 수가 있는데 대구공항만 국비로 해주시오, 예타 면제해 주시오, 이거는 우리가 주장은 할 수 있습니다만은 실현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
음, 네. 네. 가덕도 공항은 완전히 새로운 공항을 조성하는 사업이고요. 대구공항, 광주공항, 수원공항은 군공항 이전 사업이다.
그렇죠.
결과적으로는 어, 다른 지자체, 그럼 광주나 수원에 대비해서 이렇게 볼 때 오히려 대구가 특혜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우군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럼 똑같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광주라든가 수원, 어, 수도권에 있는 그런 어, 저 지역의 국민들도 같이 동참을 시켜서 아, 이거 공공항 이전 특별법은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국가가 이전해야 될 사업이다라고 어, 그, 저, 저, 뭡니까?
네.
여론을 조성하고 그렇게 가야 이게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근데 광주나 수원은 기부대양여 방식으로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서 하고 대구만, 대구만 국비로 해달라?
네, 네. 네. 네.
이건 어렵지 않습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어, 저희들은 이제 계속 그 가덕도 공항과 비교해서 대구공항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알고 보면 가덕도와 이것은 완전히 다르고 개념을 완전히 바꿔야 된다. 지금 그, 어, 군위에 신공항을 만들자, 군위 의성에 만들자고 했을 때 미국 간다, 유럽 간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민간공항 중심의 이야기들이 많이 됐었고요. 우리 홍 시장께서는 물류 중심 공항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래 되면 이 모든 계획이 지금 원점에서 다시 해야 맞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조금 얼핏 드네요.
그렇죠. 이게 예, 우리 지방단, 잔, 어, 지방자치단체장이 바뀌더라도 정책과 사업의 연속성은 있어야 됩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어, 권영진 시장이 할 때까지의 그 사업들이 그러면 분명하게 책임질 거는 책임지고 잘못된 부분은 지적해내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해야 되는데 지금 두리뭉실하게 과거의 것은 잘못됐는지 안, 뭐 결론적으로 보면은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전에 국비로 해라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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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우리가 불가능하고 이런 부분은 잘못됐으니까 다시 정책을 수정해서 이렇게 가야 되겠다고 해야 되는데, 사실 명쾌하게 우리 대구 시민들은 어리둥절할 거예요.
네.
왜 갑자기 기부대양여 방식으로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서 자, 잘 해오다가 갑자기 국비로 해놔 특별법을 또 만들으라고 주장하는 이유를 지금 어리둥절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처음부터 거기에 관련돼서 논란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기부대양여 방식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은 이제 불가능하다.
그렇죠.
특별법으로 가지 않으면 못하겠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공항의 성격 자체에 대한 거 원래 계획과 지금 이것도 좀 많이 달라져서 제대로 된 계획도 없이 지금 뭐 무조건 하고 보자는 쪽으로 추진이 되는 것 같아서 과연 이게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점이 좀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대구, 어, 대구시에도 어, 대구공항 어, 추진단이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정책적으로 이게 뭔가 문제점이 발견되면 급하게라도 이걸 정리를 해야 돼요.
네.
일단은 우리가 원래 계획 잡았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해보니까 법적인 문제 여러 가지 상황의 어려움 때문에 특별법을 만들어야 된다. 또 그래서 앞으로 계도 수정을 해서 이제는 어떻게 가야 되겠다 하는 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계속 구호만 하고 있어요.
네. 네.
지금은 뭐냐면 느닷없이 특별법 만들어내라 국비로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전에는 그전에 뭐가 잘못됐길래 갑자기 이렇게 바뀌는 겁니까? 이러면 어떤 특정인 시장 한 사람에 의해서 생각이 달라지고 정책이 바뀌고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만약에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고 이 군공항 이전 사업을 국비로 해야 될 것 같으면은 광주라든가 수원 쪽에 있는 단체장하고도 같이 공감대를 형성해내고 모든 국민들의 공감을 얻어야 됩니다.
음. 네.
그렇지 않고 만약에 대구공항만 특별법 만들고 대구공항만 국비로 하라 그러면은 누가 여기에 찬성을 보내겠습니까?
그러네요. 예.
어, 절차를 다시 밟으세요. 어, 그렇지 않으면은 결국은 나중에 가서 대구 시민을 우롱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결국은 특별법도 국비로 이렇게 추-, 어, 국회에서 의결이 돼야 되는데 전혀 우군이 없는 상황에서 과연 이 공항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의 성격이 무엇인가, 이게 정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추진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시간만 보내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셨네요.
그렇죠.
네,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시간으로 형평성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